자, 이곳은 다낭 미케비치 안트엉거리에서 약간 밑쪽에 위치한 Ngon Hoa라는 태국 식당입니다. 여기에서 제가 먹을 건 커리 중에서 red curry가 따로 있을 텐데 마사, 마사만 커리, red curry 둘 중에 하나 먹는 걸로 시작. 마사만 커리 is a red curry?
Not red curry.
Okay.
The most famous here is Bát Bao.
Uh-huh. But I really wanna have a curry.
Okay, that's
So, Masaman curry.
uh spicy, please.
Very spicy.
Okay, thank you.
<laughs> 오케이. 주문한 음식이 나왔습니다. 제가 주문한 음식은 마사만 커리고요. 가격은 십만 동입니다. 얘가 red curry랑 조금은 다른 느낌인 것 같긴 합니다. 닭도리탕 국물이 조금 생각나는, 연상되는 그런 거고요. 어우, 잘 익은 감자도 있고, 이 감자 익히려고 시간이 조금 오래 걸리긴 했습니다. 닭고기 들어가 있고, 맵기 단계는 very hot으로 했습니다. 커리 국물 맛을 한번. 아, 맵기는 딱 좋은데요? 음, 틈새라면. 그리고 커리 맛은 일단 단맛이 없어요. 닭도리탕 있죠. 닭도리탕, 근데 달달하지 않는 닭도리탕. 진짜 딱 그 맛 납니다. 그리고 어쩐지 딱 봤을 때 국물에서 뭔가 닭도리탕 소스가 좀 느껴진다 했거든요. <laughs> 닭도리탕을 또 여기서 만나네요. 음, 어, 맞아. 맛있어요. 어, 진짜 닭도리탕 딱 그 맛이에요.
Seven, nine, four,
어허, 닭을 아까 막 칼로 토막 치던데? 근데 또 순살인가? 음, 순살.
two, four, six,
음, 와, 이거 소주 생각나는데? 맥주 하나 먹을까? 한 번만 더 먹어보고.
avocado and
음, 음. 아호. Em ơi, có bia 라루 캄? 음, 아마 이 감자를 이제 어떻게 먹냐면 이렇게 으깨는 거예요. 감자도 독특하다. 껍질을 안 깠어. 껍질 채예요. 한국에서는 볼 수 없는 진귀한 장면이죠. 음, 아, 콧물이 계속 나와요. 매운 거 먹으니까.